자, 여러분들 뽑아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세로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보카도 키링이 있죠. 6개가 들어있는데 상품이 플스고요. 물론 이 중에 하나 23번하고 28번까지. 23번 플스, 24번 버즈2, 25 라이언, 춘식이, 라이언, 조르디. 자, 한번 요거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따 들어가서 설명할게요. 자, 이거 집게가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이 구부러져 있죠. 근데 아보카도 키링이 제법 길어요. 예전에 제가 인천에서 촬영했었던 그 소주 키링을 아마 그 연상시키면 좋을 것 같은데, 저 고리를 최대한 짧게 잡아서, 그러니까 아보카도 저 끄트머리 있는 쪽이요, 그쪽에다 최대한 걸어가지고 넘기는 게 키포인트고, 보시다시피 출구통이 되게 높습니다. 어설프게 잡으면 안 넘어가요. 뭐 걸치기라도 하면 다행인데 그러니까 넘어가지 않으니까 최대한 짧게 잡든가, 뭐 아니면 아보카도 자체를 뭐 안아서 들어버린다든가, 뭐 그거 쉽진 않지 솔직히. 해서 잡아야 될 텐데 일단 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플스가 걸려 있으니까. 자, 5장 넣고 시작을 할게요. 최대한 모아서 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 봐, 입질은 이렇다니까. 아이고 씨, 아이 립터치 써야 되는데.
살벌하지? 살벌해.
따닥 쳐볼까? 어떤 발이 지금 딱 걸어주는 발인지 그걸 찾아야 돼요. 야, 나오면 좋은 건데 이렇다니까. 다시 모아야 되겠네. 어?
또 참, 세팅 잘했네.
리터치?
뭐가 있는지 몰라도.
리터치 쭉. 누가 했는지 모른다고요?
아, 모르겠네. 이렇게 재밌는 게임 만드니까 손님이 끊이지가 않지, 참.
역효과 아니야? <laughs>
어! 어우.
이렇게 쪼를 거면서.
오! 심장이 쫄깃쫄깃해.
아, 또 다 흩어졌네. 뭉쳐야 산다 얘들아. 어떤 발에 걸리나 한번 보자.
옛날에 집게까지 보면서 안 했잖아요. 왜 이렇게 고수가 됐어요?
여보세요?
집게까지 이제 막
아이 뭐 많이 쓰면.
대충 할 때가 좋았는데. 그게 유저들이 다 막 집게 보고 막 다 잘해가지고 요즘은 다 고인물들밖에 없어요, 맞죠?
예.
진짜.
옛날 아크릴 때 같은, 이렇게.
예. 어우.
아, 앉기도 하네. 야, 짧다. 아, 나쁘지 않다. 아유, 씨. 아, 키링 찍었는데. 아, 요런 건 뭐 아무 의미 없고. 요 정도는 씹어야.
아.
하나만. 오!
와.
바깥와리.
와, 이거.
슈.
와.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위험하지 않아요? 나 좀 불안했는데?
아니요, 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괜찮아? 아, 그래?
저걸 뭐 그냥 집게로 잡으려고 그러면?
마세이나 이렇게 좀 안전하게.
에이, 다 넘어갔는데.
아. 내심 기대했지, 사실. 토토하고. <laughs> 설렜다, 상관.
아유, 라방.
지금 얼마에 하나 나온 거죠?
15만원.
15만원? 세팅. 잠깐만. 잘
여기서 플스가 나오면은 내가 확 이기는 건데, 내가 그렇게까지 운이 좋진 않아.
나왔네? 그건 나도 알지.
<laughs>
근데 괜찮게 나왔네, 솔직히. 왜냐면,
그러니까 2등보다는 더 들어간 거고, 1등보다는 너무 덜 들어간 거고, 그렇죠.
70, 지금, 세팅이 지금 한 80에다가 85만원 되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1등이 나오면, 그러니까 원래 와리라는 게 사실 복불복이잖아요.
그치?
10,000원에도 뭐 1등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지금 2등 상품 값보다는 더 들어갔으니까 1등이 안 나오면 어쨌든 무조건 지는 거야.
예, 그치? 아, 그치? 예, 예. 그건 그치.
그래서 개수가 줄을수록 더 어려워질 거고요.
그치.
아, 내심 기대하고 있다, 지금.
에?
1등.
기대를 한다고?
난 오히려 2등이 나왔으면 좋겠다. 카카오 말고. 희망 생겨서 더 할 거 아니야.
아니죠. 그냥 한 5만원 잃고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잠깐만, 그런가?
한 번에 넘기기는 쉽진 않겠네, 진짜. 뭐 빨려 들어가듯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
그거 한번 할까?
뭐요?
1, 2, 3. 1, 2, 3이랑 4, 5, 6 중에 선택하기. 마침 뭐 내기 한번 합시다. 내가 지면은
뭐가 1, 2, 3, 4, 5, 6 중에 맞추기를 해요?
3개 고르는 거야. 1, 2, 3, 1, 2, 3 중에 하나. 나는 4, 5, 6 중에 하나. 뭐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나는 무조건 4, 5, 6 같아.
아, 세 가지 중에
하나 같아요.
4, 5, 6이면 이거 저 춘식이
꽝.
요거, 요거, 요거.
요거.
그러면 나는 저 끝에 거하고 요거랑 플스 2등 버즈 2 이 안에만 나오면 되는 거죠? 그럼 뭐예요, 내기 주제가?
내가 지면은 서비스 코인 5만원 60번 찍어줄게. 지면은 나온 것 중에 나 하나 줘.
내가 지면요?
이거 두 개 빼고.
아, 나온 거 중에 반납?
응, 반납. 공짜로 다 줘.
오케이. 좋아.
더 낫지. 어차피 난 5만원 거는 건데, 홍빠는 1, 2만원짜리인데 뭐 이거 꽝은.
그래요.
난 느낌이 100% 꽝이야. 아유, 어, 잠깐만.
<laughs>
아, 안 돼! 잠깐만, 안 돼! 이러면 안 돼!
저것만 안 나오면 그래도 저기 뭐야 5만원 확보하고 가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아, 그러네. 내가 너무 확실했네.
메인 안 나와도.
잠깐만. 아, 제발. 야, 큰일 났다.
야, 일단 5만원 확보다.
야, 뭐냐. 5만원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이게. 야, 그냥 막 돌려봐요.
왼쪽이에요?
어?
아, 이거 같다.
어, 진짜? 어! 어, 살았다! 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와, 5만원에서. 지금 큰일 날 뻔했잖아.
뭐예요 이거?
그 방향제.
디퓨저네, 디퓨저.
디퓨저. 와.
아, 또 빨리 5만원 찍어주세요 일단.
와, 나 진짜 그때 뻔 시커맸어, 솔직히. 와. 이게 또 방송이 또 재밌게 이렇게 되네. 야.
아, 참.
야, 대박이다. 근데 나 큰일 날 뻔했다. 와.
자, 60판 찍었습니다.
만약 2번이라도 나왔으면은 본전 쳤네, 그치?
그렇죠.
그치. 10만원짜리다가 이거 5만원 줬으니까. 야.
자, 가보자.
야. 한 번 더 해야지, 뽑으면? 내기? 한 번 더 하자고 해야지. <laughs> 어떻게든 물건을 뺏겠다는 이 굳은 의지.
이제 하나가 줄었으니까 내기가 성립이 되기 어렵지 않나요?
아, 뭐, 어떻게든 하면 되지, 뭐. 두 개 고르면 되지, 두 개씩.
와, 안 돼. 우와, 약간 현피 날 뻔했어.
아유, 진짜. 아유, 흩어지기만 해. 이런 거는 좋지 않아.
아, 그래?
아, 큰일 났다. 이제 하나 줄어가지고.
돈 많이 가져왔죠? 대출도 됩니다. 홍빠는 내가 1억까지 이제 무보증을 해줄 수 있어. 1억까지는 진짜. 바로 줄게, 내가. 뽑기 한다 하면은. 현금 다발 내가 은행에서 가져올게, 내가.
아, 뽑기 말고 그냥 1억 빌려주면 안 돼요?
아, 그건 안 되지. 뽑기 한다는 조건으로. 담보 넣었잖아. 담보 넣었어. 안 해주지, 그냥. 그대로 해주지. 그 사이에 뭐 담보요?
<laughs>
<laughs> 알고 보니 내가 1억이 없어. <laughs> 통장에 22,000원 있나?
아, 1억 빌려주면은 딴 거 대출한 거 돌려막기지 말라고. <laughs> 이자 비싼 거.
<laughs> 미안해. 22,000원밖에 없어.
아, 엉켰는데, 지금. 아! 뽑는 것도 봐봐요, 지금.
물 좀 갖다 줄까? 물? 어, 뭐야?
역시 서비스 코일에서 뽑아야 맛있는 거지. 야, 붙었다!
뭘.
어우씨! 뒤질 뻔했다.
두 개 왜 이렇게 빨리 나왔어, 도대체? 잠깐만. 아!
방금 쇼에 붙어가지고 키가 이러다가 역류하는 경우가 많이 봤거든요. 내기해요?
해요. 두 개씩 초이스 하자.
뭐 할 건데, 이번에?
하나는 중립해놓고.
난 이거 두 개 할게, 그냥. 메인.
그래요? 그럼 나는,
기왕 뭐 크게 가야지.
아, 얘 느낌이 얘는 아닌 것 같고, 난, 그러면은, 아, 아니야, 잠깐만, 잠시만. 아, 이거 두 개 할래. 이거 두 개 할게요.
열어보세요, 그러면.
내가 이기면은 두 개 다 줘요.
두 개 다 주라고? 하나만 줘야지.
아, 공짜, 공짜, 공짜. 어차피 어제 한번 이겼잖아. 어차피 두 개로 3만원밖에 안 되는데. 또 50원, 60원 줄게.
오케이.
어. 내가 이거 두 개 했지?
네.
야, 뭐야.
<laughs> 와!
야, 뭐야! 잠깐만!
68 확보.
얘부터 한번 해보자.
아, 그래요.
얘는 중립이야, 그냥. 오케이! 아싸!
아이, 진짜.
오, 살았다!
아이.
아, 바보, 이거 할걸. 아, 씨.
아, 사장님, 똥손, 진짜.
아, 진짜. 아, 그럼.
일단 이거 끝나고 있다. 아니, 지금,
아니지, 60분 아니지. 중립이잖아. 중립 나왔잖아. 우리 내기, 이건 그냥, 응.
아, 맞네. 아, 그치. 아, 그렇구나. 에이, 진짜.
와, 대박이다.
좋다 말았네, 이거. 그래, 물건 안 뺏긴 게 어디야?
와.
아, 와, 좋다!
어? 어떻게 나왔어요? 한 방에 나왔어요?
뭐, 끌고 들어가듯이. 제일 짧게 잡은 거긴 했어. 야, 이제 꽝 뽑을 만큼 뽑았다.
또 해야죠.
그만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왜요? 나 하고 싶은데? 자신 없으면 쫄?
아, 난 이제, 아니, 내가 들을 게 없을 것 같아.
왜 이득이지? 서비스 코인 50개 가져가는 건 60개 가져가는 건데 난 물건만 봐주면 되는데.
아, 내가 열어볼게요.
아, 오케이. 알까?
이제 그래도 반이니까.
우와, 나팀 했다. 내일까지 했으면 지금 또 5만원. 에이그. 오, 야, 그래도.
버즈2 신상이죠.
야, 3분의 1이네, 이제.
야, 진짜 플스 안 나온다, 너 진짜. 위험하다. 시키고 갈게요. 자, 일단 좀 시켰고요. 확인을 해보니까 45만원 썼더라고요. 이번에 5만원 더 하면 딱 50개. 하나 정도만 딱 더, 만약에 <coughs> 이제 나오는 거는 뭐, 신의 영역이지만, 하나 정도만 혹시 더 빼서 만약에 메인이 안 나온다면, 요거는 포기를 하는 걸로. 왜냐면 너무 힘들어져.
깔끔해요. 아주 좋아.
지금도.
마인드 아주 좋아.
이거 뭐야. 버튼 튀어나오게 생겼네.
잠시만. 이거.
아니, 하는데 무리 없으니까. 그러면 나도 지치고, 시청자분도 지치고.
나만 안 지치네, 그쵸?
<laughs> 그쵸. 돈 들어가니까.
오.
아. 야, 요거 버텨라. 제발! 오!
뭐야.
바깥다리. 근데 이 가벼운 거라 진짜 뱉을 수도 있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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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거 좀 깊었으면 얘도 나왔다, 지금.
우와.
와.
와. 쉬는 게 신의 한 수였네?
잠깐만. 나 확인해보고 갈게요, 바로. 잠깐만. 야, 뭔데?
아, 하나 본다고 해놓고.
잠깐만. 아니, 이게 이런 것도 저거 만약에 남은 게 플스면은. 일단 두 개 뽑았고요.
우리 하나씩 해볼까요? 나도 하나만 줘봐요. 한번, 여기 하나. 거의 이거 같으니까 느낌이. 주여. 안 돌아간다.
안 들어간다고요?
안 돌아간다. 아, 이거 아니.
잠깐만, 그거 열어보면은 아니면 플스잖아.
어? 아, 그러네.
이걸 열어보세요.
아, 그래, 그렇지.
그걸.
야, 이걸로 돌아가. 아, 됐다. 그럼 2대1이네.
와, 50대 50이네.
어떻게, 뭐부터 돌려볼까? 이거부터?
메인부터 돌려봐야지.
느낌이 딱 있잖아요. 돌아가는. 안 돌아간다. 와.
와, 메인이야?
야.
아,
그거 확인할 거예요. 두 번째 나온 게 그럴 수도 있잖아. 야.
시킨 게 확실히 효과가 있었네.
야.
자, 50만원째 결국엔 뽑아냈습니다.
아, 네. 내가 밴드에다가 전국이 다 아는 꽝손 유튜브라고 했는데, 야.
와우.
내가 졌네?
플스5. 예전에 제가 아크릴로 한번 병천에서 뽑아본 이후로 처음 뽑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 두 개가 말도 안 되게 빠른 시간에 나왔다.
그러니까요.
그게 진짜 신의 한, 야. 아, 나 솔직히 이대로라면 100만원 넘게 들어갈 줄 알았어요.
아까도 치면서 하나만 뽑고 포기하려고 그랬어, 진짜로.
진짜, 야.
왜냐면 내가 너무 지쳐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포기한다고 해서 더 좋아했는데.
요거랑 요거 조르디 컵 같은데요. 예, 머그컵.
와.
그 다음에 버즈2 아까 뽑은 거.
벌써 꺼내줄게요.
<laughs>
왜 목소리 좀 힘이 피곤해서 그래, 피곤해서.
갑자기?
에이, 재미없어졌다, 갑자기. 아까 좋았는데.
<laughs>
기분 좋았는데.
아따, 무겁다. 플스5, 아, 무거워. 플스5 뽑았습니다. 와우.
자, 이렇게 플스5와 위에 있는 버즈2, 그 다음에 카카오 시리즈까지 해가지고 총 5개째 만에 플스가 나와버렸습니다. 성공을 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긴 1시간 녹화했네, 1시간.
와.
긴 여정의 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